언니가 그 프로 유튜버처럼 조명도 사주고 갔어요. 제작기, 비하인드 제작기를 털면서 화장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희는 처음에 노브라블럼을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됐냐면, 제가 방송 일을 하면서 그 브라테이프라는 게 있다는 거를 알고는 있었어요. 제가 가슴이 좀 큰 편이거든요. 볼륨이 좀 있는데 협찬되어져 오는 옷을 입을 때 가슴 사이즈가 안 맞아서 엄청 저는 고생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한때는 저 압박붕대를 하고 한 오, 육 년 전에 방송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압박붕대를 해서 가슴을 눌러가지고 이제 옷을 입기도 했었거든요. 이제 초기에 만났던 어떤 스타일리스트 분인데 방송 의상만 담당하시는 어떤 실장님이셨거든요. 어, 자기는 브라 테이프를 해야겠다, 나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세상이 너무 신세계였어요. 그래서 유럽에서는 브라 테이프를 진짜 많이 선호를 많이 한대요. 브라 나라보다도 훨씬 노브라에 대한 그 니즈가 일찍 와 있던 그 나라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브라 대신 어떻게 여성들이 자유롭게 속옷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이제 연구 같은 것들도 많이. 그래서 그때 이천십육 년인가? 그때 킴 카다시안이 자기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에다가 본인이 브라 테이프를 한 모습을 직접 노출을 해가지고 이거는 나의 꿀팁이다, 많은 여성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이제 공개를 했는데, 그게 이제 테이프로 가슴을 이렇게 이제 지탱하고 리프팅하고 모양을 만든 사진이었거든요. 제가 여기서 아, 이거 진짜 여배우들도 많이 쓰겠구나 해서 이제 그때 실장님한테 물어봤는데 여배우분들도 이제 드레스, 시상식 드레스 입을 때 무조건 브라 테이프 필수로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노출이 있는 의상이나 여름철에 물놀이 갈 때 뭐 등등등 진짜 자유. 그러고 나서 이제 저희가 사업 계획을 할 때 드렁크룸이라는 이름을 바꿨잖아요. 드렁크룸. 우리가 자연스럽게 자유스럽게 어, 잘 만들 수 있을 게 뭘까 하다가 우리 파티걸이잖아 이러면서 이제 제가 아이디어를 낸 거예요. 이러이러한 게 있는데 이제 이걸 한번 해보면 어때? 이래서 윤도 어 되게 좋다, 이거 완전 해보, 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아이디어를 모아서 우리의 드렁크룸, 술 먹고 놀기 좋아하는 이제 요즘, 요즘 세대의 두 여자가 만드는 첫 번째 상품으로 브라테이프가 이제 된 거죠. 그리고 우리 너무 젊고 아직 놀 때라.
그치. 놀 때라서 좀 재밌는 걸 먼저 해보자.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를 더 잘해보자.
그치? 우리가 잘.
무서워요. 두려워. 안녕.
아, 이미 하고 있잖아.
<laughs> 그런 프로를 어떻게 하면 그런 플랫폼이 될지 우리.
아무튼 그래서 두 번째 얘기는 브라테이프를 이제 공장을 알아보게 됩니다. 공장은 스무 개 정도의 공장과 컨택을 했고요. 우리가 이러이러한 거를 뭐 제작을 하고 싶다라는 거를 이제 소통을 해서 각각 공장한테 다 샘플을 일일이 다 받았어요. 그래서 그 샘플을 직접 이제 착용하고 테스트해보는 기간을 거쳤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어쨌든 살갗에 닿는 테이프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은 알러지 반응, 그리고 올, 얼마나 오래오래 접착력 있게 뭐, 내 몸에 붙어 있을 수 있는가, 그리고 물에서도 하고 들어갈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좀 봤던 것 같아요. 또 이제 저는 성인 아토피가 좀 있는 편이에요. 저뿐만이 아니라 윤희도, 윤희는 살결이 진짜 보드라워요. 되게 살결이 부드러운 친구고 예민한 친구여서 몸에 붙였을 때도 이렇게 아무런 문제가 없고 그런 제품들을 골라내는 게 이제 첫 번째 저희의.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한 다섯 개 정도를 추려냈는데요. 그리고 제일 최고의 <clears throat> 테이프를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배송비만 백만 원?
백오십만 원이야.
백오십만 원? 브랜딩인데요. 브랜딩이라는 건 어쨌든 그 브랜드를 딱 봤을 때 소비자가 느끼는 첫 번째 이미지, 그리고 이 브랜드, 이 회사의 회사가 갖고 있는 메시지 이런 거잖아요. 저희는 어쨌든 그 노브라블럼이 너무 진지하고 속옷이에요. 여성의 자유를 위하여 진지 진지 이런 거 안 하고 싶었어요. 약간 조금 밝고 명랑하고 딱 봤을 때 예쁘고 예, 너무 예쁘고 그리고 디자인도 귀엽고 예뻐서 일단 저걸 갖고 싶게끔 하고 싶었고, 우리 그런 이미지로 브랜딩 하자라는 회의를 진짜 많이 했었고,
나는 프리 하면은 생각나는 게 약간 도비가 생각나더라고.
응. 음, 뭐, 그치.
왜냐면은 dobby is free가 약간 그런 뭔가 그, 그 문장이니까.
응,
근데 또 가슴이 boobie잖아.
응, 응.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boobie is free로 해가지고 <laughs> 약간 이걸로 이제 마케팅 메시지를 쓰면 귀엽겠다.
완전 좋아. 응, 응,
그래서 boobie is free, free boobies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이렇게 생각했고.
응, 응.
디자인 회의 했을 때도 저희가 얘기했던 게 일단 처, 제일 처음으로 가져갈 느낌은 하트.
딱 봤을 때 두근두근 그리고 하트 그리고 귀엽고 일단 미국 십 대 teenager들 사이에서 요즘에 유행하는 그런 이미지들 있죠. 뉴진스도 왜 브랜딩 이미지를 그런 식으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가자라는 때를 뜻을 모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름도 그 브라테이프의 이름 정하는데도 되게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음, 밝고 가볍지만 우리가 갖고 있는 메시지를 조금 유쾌하게 하지만 조금 알고 보면 오 대박 대박이다 이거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다, 그러다가 이제 노브라와 관련된 뭐 브라테이프여야 되는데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하다가 노브라블럼? 노브라여도 문제없어. 약간 이거 어때? 막 이런 얘기를 갖게 되었고, 그 이거를 우리가 상표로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할 때 일단 먼저 인터넷에서 뒤져봐야 돼요. 검색을 해봐야 돼요. 다른 데서 이걸 했, 했나 안 했나. 근데 이제 찾아보니까 이천십사 년에 노브라블럼이라는 이름으로 다큐멘터리가 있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그 내용이 되게 좋은 다큐멘터리더라고요. 여러분도 한 번쯤 노브라블럼이라는 다큐멘터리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 당시에 그러니까 노브라에 대한 시선이 되게 안 좋았잖아, 뭔가.
음. 음.
그래서 약간 그때 당시에 만든 다큐멘터리 같은데, 또 우리가 표현하고 싶은 것도 결국 노브라가 no problem이다라는 거잖아.
음. 음.
노브라로 다녀도 정말 아무 문제가 없고 너무너무 좋은 거고 자유로운 거다. 약간 이런 거를 표현하고 싶은 제목으로는 약간 노브라블럼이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맞아. 저희가 이제 그때부터 준비를 해서 노브라블럼으로 이름을 정하게 정했고요. 그리고 상표권 등록과 동시에 저희는 이제 디자인도 착수를 하게 됩니다. 상표권 등록됐어?
아니, 이제 하고 하는 거지. 근데 등록하면 돼 이제.
될 것 같아?
어.
아, 좋았어. 예. 회사에 있던 송이라는 디자이너한테 이러이러한 계획을 말하고 송이가 조금 더 깔끔하게 다듬어서 이제 전체적으로 디자인을 해주게 되었고요. 그 직관통, 저희 브라블럼, 노브라블럼 통 있죠? 원형이잖아요. 어, 근데 저희가 그거를 왜 어떻게 생각을 하게 됐냐면, 브라 테이프가 어쨌든 테이프다 보니까 잘라서 쓰는 거다 보니까 그게 자르면 테이프가 막 이렇게 풀어져요. 그래서 이거를 보관하고 그리고 이제 휴대성을 높여야 언제 어디서든 갖고 다니면서 이제 붙였다 뗐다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러면은 이걸 갖고 다닐 수 있는 통, 통이면 좋겠다.
좋지.
짠 하면은
어? 좋아! 그리고 그 통 안에 그 내, 니플 패치까지 이렇게 넣어서 하면은 진짜 간편하고 되게 좋겠다 해가지고.
그리고 여기 이제 그 니플 패치가 여기 이렇게 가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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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려는 거지.
그렇지.
여기다가 니플 패치 두 개 딱 깔고 그냥 No problem.
저희가 그 통도 원형 통 알아보고 막 select하고 그러면서 이제 수많은 과정을 거쳤고, 그래서 현재 진행되고 있는 그 통이 저희의 통으로 낙점이 되었습니다. 거기 나와, 그리고 그 직관 통 디자인 해주는 것도 저희 디자이너 송이가 되게 고생 많이 해줬고요. 성격이 눈물. 어? 이게 진짜 귀여워. 이게 진짜 귀여워. 대박. 이게 상세 페이지인데 상세 페이지에 들어갈 이제 제품 촬영도 했었어야 됐거든요. 제품 촬영도 이제 그러면은 제품 우리 촬영 컨셉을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 회의를 진짜 오래 했어요. 가볍고 가볍지만 귀엽게 밝고 약간 이런 색감이 있는 것들 그런 느낌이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막 동대문, 동대문 방산시장 돌아다니면서 소품들을 막 찾았어요. 귀여운 소품들 있죠.
당장 방.
방장, 여기가 방산. 어, 물놀이에서도 쓸 수 있는 브라테이프, 계절용. 그리고 우리가 처음에 했던 이제 파티나 놀 때 필요한 그런 파티 느낌. 그래서 이십 대 파티 필수품 브라테이프 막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어, 속옷에 관련된 아이템이지만 약간 속옷입니다. 뭐 이렇게 가리고 막 덮어놓고 볼, 몰래 몰래 볼 약간 뭐 부끄러운 그런 게 아니라 귀엽고 상큼하고 막 약간 밝은 느낌을 하기 위해서 이제 도넛 사용하기도 하고 되게 귀여운 밝은 소품들 많이 이런 것들 사용해서 해가지고.
어, 이게, 이게 훨씬 예뻐.
아, 그리고 그거 말씀드려야지. 저희 니플 패치도 하트 모양이잖아요. 그것도 다 이제 가볍고 귀엽고 아우, 아우 되게 귀엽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게끔 자꾸 그래서 손이 갈 수 있게끔 하는데 고민했던 흔적들입니다. 유두를 가리는 패치가 하트 모양이면 너무 귀엽잖아요. 그리고 이제 추가 구성품으로는 뭐가 괜찮을까 이런 생각도 진짜 오래 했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방송하면서 옷 맵, 옷 맵시 테이프라고 해서 이렇게 벌어지는 노출이 과-, 그 신경 쓰이는 이런 부분들에 살과 옷을 이제 같이 이렇게 붙여가지고 노출 안 할 수 있게끔 하-, 도와주는 테이프를 이제 그때 스타일리스트 언니들이 막 많이 사용하셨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착안해서 이런 게 있다, 이거를 구-, 추가 구성품으로 하자라고 제안을 했고, 그것도 마찬가지로 브랜딩을 할 때 뭔가 귀여운 느낌을 받아서 옷에 딱 붙는 테이프다 해서 딱풀 테이프 어때? 이래서 실제 딱풀의 형상을 형상화해가지고 그 포장을 디자인을 했고, 그 포장 디자인 짜는데도 시간 되게 오래 걸렸어요. 막 디자이너 송이 친구도 많이 고생하고 몇 번 이제 시연이 뒤집히기도 했고 결과적으로는 잘 나왔다. 이제 마지막으로 막 을지로 돌아다니면서 막 디자인 실물로 나오는 거 이제 프린팅을 맡기고.
만져보시겠어요? 그럼 제품
아, 네네. 요거 넣을 거거든요.
종이 케이, 종이 케이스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네네.
그렇죠. 그러면 그러면 아까 아까 다르게 이게 상하로 빼는 걸로.
음, 네. 네네네네네.
음, 제일 좋은 종이 쓰는 게 나으실 것 같아서 그래서 이 단가가 이거 이 종이로 로얄 아이보리인데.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이거 가지고 있어도 되죠?
아, 네네.
네.
근데 그런 건 있더라고요. 지금까지 우리가 막 말로 하고 머릿속에 그려져 있던 거를 이제 최종적으로 을지로에서 이제 디자인된 거를 결과물로 받았을 때 그 희열. <gasps> 와, 진짜 되네. 이게 우리가 말했던 대로 막 상품이 나왔네. 약간 이런, 이런 희열이 좀 있었습니다.
올라온 경우가 안 올라온 경우가 있어요.
아.
네.
그래가지고 이거를 하실 때 이쪽으로 하나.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저희의 이제 노 브라블럼 제작기는 끝이 났고요. 그래서 세상에 나왔고, 그래서 저 제가 요즘 생각하는 고민은 뭐였냐면은 브랜딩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이었거든요. 근데 브랜딩이 뭐 별게 있다, 그러니까 물론 돈을 많이 투자해서 막 여러 가지를 하면 근-, 되겠지만 한정된 자원으로 어떻게 효과적으로 우리의 진정성 있는 사업 이야기를 전달하느냐 싸움이니까 그냥 우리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이렇게 계속 진정성 있게 전달하고 만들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다양한 컨텐츠를 해보려고 노력 중입니다.